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오늘 키움 히어로즈와 기아타이거즈의 시즌 십사 차전 나지완 해설위원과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일 번의 장재영, 이 번 이주형, 삼 번의 송성문, 사 번 김혜성, 오 번 지명타자 김건희. 십 승 육 패 삼 점 이삼의 평균 자책점, 백칠십 이닝 던졌고 일 번의 박찬호, 이 번 소크라테스, 삼 번 김도영, 사 번 나성범, 오 번의 지명타자 최형우. 십일 승 삼 패 백오십오 이닝 삼 점 팔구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는 이 번 타자 이주형. 잘 맞췄습니다. 이 루 수협 빠져나가는 안타.
아, 공격적인 베이스 러닝 합니다.
이 루까지 뜁니다. 이주형이 이 루에 들어갔습니다. 등 뒤에서 돌아 나와서 거의 공이 안 보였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빠른 공을 밀어쳤습니다. 왼쪽에 안타. 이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췄습니다. 초구부터 타격 오른쪽 떴습니다. 우익수 나성범 뒷걸음질 잡아냈습니다. 삼 루 주자 이주형은 태그업 홈으로. 김혜성의 희생플라이, 키움 히어로즈가 선취점 뽑아냅니다. 스코어 일 대 영. 하이 패스트볼의 스윙 삼진. 양현종의 오늘 첫 탈삼진입니다. 기습번트 포수가 바로 주워들었습니다. 일 루 아웃입니다. 낮게 떨어뜨립니다. 스윙 삼진. 이렇게 쓰리아웃. 양현종 선수가 이 회 초 공 여덟 개만 던지면서 삼자 범퇴 정리합니다. 낮은 공 맞췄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일 루로, 일 루에서 공이 빠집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 일 루에 있던 김선빈이 삼 루까지 삼 루까지 들어갔습니다. 이우성의 안타. 주자 일, 삼 루. 카운트 투 앤 투. 낮게 떨어뜨립니다. 스윙 삼진.
워낙 빠른 공에 승부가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체인지업에 속을 수밖에 없었어요.
초구 타격 일, 이간 이 루수 김혜성 잡아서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잔루 일, 삼 루. 박찬호의 타구 삼 루수가 잡지 못하면서 좌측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이 번 타자 소크라테스. 땅볼 삼 루수 잡아서 이 루, 오, 공이 빠집니다. 공이 빠집니다. 박찬호 삼 루까지. 실책이 연달아 나오는 키움 히어로즈. 이제 노아웃에 주자 일, 삼 루.
자, 이렇게 되면 최주환 선수가 일 루 들어가면서 송성문 선수가 본인의 주 포지션으로 이동을 하겠네요. 김도영의 빠른 타구를 삼 루수가 맞고 일 루 포스아웃. 삼 루에 있던 박찬호는 홈에 들어왔습니다. 일 대 일 동점. 아, 하지만 송성문 선수가 또 삼 루로 가자마자 그렇다면 어차피 하나의 아웃카운트이기 때문에 홈에서 승부를 하는 것이 키움으로서는 좀 더 유리할 수 있었거든요. One and two. 낮게 들어왔습니다. 삼진.
지금 양현종 선수가 몸쪽으로 좀 구사율이 많잖아요.
네. 자, 완전히 빠집니다. 볼넷입니다. 떨어뜨립니다. 스윙 삼진.
정말 체인지업을 절묘하게 잘 던져줍니다. 유리한 카운트 속에서 좀 가스 히팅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노림수가 필요해요.
바깥쪽 스윙 삼진. 볼넷이 하나 나왔지만 이번 이닝 아웃카운트 세 개를 모두 삼진으로 잡아낸 양현종. 열 시즌 연속 백육십 이닝을 양현종이 던졌습니다. 반가우시겠어요? <laughs> 바깥쪽 변화구를 건드렸습니다. 삼루수 대시 김도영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일 루수 자 막아놓고 이우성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투아웃. 스윙 삼진. 삼진 열 개 양현종. 칠 회까지 일 실점. 밀어쳤습니다. 삼 루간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자, 이제는 승부를 보기 위해서 대주자로 교체가 되고 있습니다. 아, 체인지업을 생각했다기보다는 일단은 공을 맞추려는 의도가 좀 보였다고 볼 수 있죠.
바로 작전이 나오네요. 김선빈의 희생번트, 서건창 이 루까지 갔습니다.
모습을 보였습니다.
바깥쪽 스윙 삼진. 빡 찌르는 선택을 했어요.
그렇죠. 지금도 사실 가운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땅볼이 됩니다. 김혜성 잡아서 일 루 아웃입니다. 기아가 오랜만에 기회를 만들었지만 후라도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시즌 오 승 사 패 십사 홀드 삼 점 팔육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타가 나왔습니다. 키움 히어로즈는 원성준 선수로 팔 회 초 공격을 출발하겠습니다. 잘 맞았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대타 원성준의 안타로 키움 히어로즈 팔 회 초 선두타자 출루. 바깥쪽 스윙 삼진.
바깥쪽 변화구의 스윙 삼진. 자, 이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이주형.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삼 루까지 갔습니다. 주자 일, 삼 루. 곽도규 선수는 시즌 삼 승 이 패 일 세이브 십육 홀드입니다. 삼 점 칠일의 평균 자책점. 바깥쪽 멀리 빠지면서 볼넷입니다. 주자 만루. 풀카운트. 파울. 때렸습니다. 일 루 쪽 파울. 다시 풀카운트. 구 구째. 손에 땀을 쥘 수밖에 없는 승부. 십 구째 파울. 풀카운트 십일 구. 몸쪽 변화구가 빠지면서 밀어내기 볼넷입니다. 일 대 일의 균형이 깨졌습니다.
아, 지금 이 한 점은 아, 히어로즈한테는 굉장한 큰 점수가 될 거예요.
네, 김혜성 선수의 집중력이 만들어낸 한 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사실 지금도 이 슬라이더가
유격수 키를 넘겼습니다. 최원준의 안타. 번트로 가네요. 삼 루 쪽으로 꺾었습니다. 삼 루 잡아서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밀어쳤습니다. 삼 루간의 안타. 이 루 주자 삼 루를 지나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동점. 소크라테스의 일 타점 동점 적시타. 잡아당겼습니다. 삼 루수 쪽에서 베이스 맞고 굴절. 베이스 맞고 굴절. 소크라테스가 역전을 향해서 홈으로. 김도영의 시즌 백 타점째. 그리고 멈추지 않고 삼 루까지 김도영의 일 타점 역전 적시 삼 루타. 기아 타이거즈가 팔 회 만에 경기를 뒤집습니다. 삼십 홈런 삼십 도루가 동반된 백 타점 백 득점 기록은 보기 드물죠. 역대 세 번째 기록입니다. 시즌 일 승 일 패 일 홀드 사 점 삼삼의 평균 자책점 김동우. 하나하나씩 이뤄가고 있는 김도영 선수입니다. 나성범이 띄웠습니다. 외야로 좌익수 박주홍이 쫓아가서 잡았습니다. 삼 루 주자 김도영 홈으로. 나성범의 희생플라이. 사 대 이로 달아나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서건창의 타구 중견수 방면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변화구를 잡아당겼습니다. 김선빈의 타구가 멀찌감치 좌익수 담장 앞에서 점프 잡지 못했습니다. 담장 상단을 맞고 떨어졌습니다. 서건창이 홈으로. 김선빈의 일 타점 이 루타. 야, 큼지막한 타구가 나왔습니다.
아, 지금의 이 김선빈의 장타는 쐐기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오 대 이 석점차. 정해영 선수에게는 시즌 삼십 번째 세이브를 올릴 수 있는 오늘 경기가 됐습니다.
자, 투수 글러브 맞고 굴절된 타구, 이루수가 맨손 하지만 던질 수 없습니다. 최주환의 내야안타 때립니다. 변상권의 타구 중견수 김원형이 잡았습니다. 원아웃. 잡아당겼습니다. 일루수 잡아서 베이스 밟은 이후에 주자가 걸렸습니다. 리버스 더블 플레이로 몰고 들어갑니다. 태그! 자, 태그 됐나요? 태그 됐습니다. 태그 아웃입니다. 자, 계속 쫓겼던 최주환 선수인데 이미 심판의 아웃 선언이 나왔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기아 타이거즈가 만원 관중 앞에서 기억에 남을 만한 역전승을 거두면서 이제 매직 넘버 육으로 줄였습니다.
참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기아타이거즈가 값진 승리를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 정해영 선수는 통산 백이십 세이브를 달성했고 최종 스코어 오 대 이 기아 타이거즈의 승리.